됐어! 이 페이지.
진짜 잘하신다. 저는 이제 더 이상 가르칠 게 없어 보입니다.
조용히 좀 해봐요.
자만나 화이팅.
뚝배기.
야, 저걸
존나 아픈데? 아빠!
와.
아, 이걸 어떻게 피해!
검은 그래 못 피하는 거 그래 그럴 수 있다고 쳐. 근데 도끼는 자 선생님 잘 봐요.
<laughs>
내가 당신을 보고 있어. 내가 이렇게 도끼를 휘두를 거 아니야? 그럼 나한테 구르세요.
가서 품에 안겨?
그러면 피해. 나한테 아 그건 저는 유부녀는 좀.
<laughs> 아니! 말이 그렇다는 거고!
<laughs> 여러분 이건 빌드가 잘못이 없습니다. 나 억울해요.
다시, 다시, 다시 조용히 해.
진짜 억울해요.
POE의 다양한 빌드와 정보를 입어보는 시간, POE 형님들과의 미팅, 피팅룸의 달인입니다. 오늘 함께 피팅해볼 빌드는 강력함과 간지 둘 다 놓치지 않은 아마존 석궁 빌드입니다. 딜은 잘 터질까요? 생존은 괜찮을까요? 오늘 피팅룸에 찾아주신 형님 한 분 모시겠습니다. 이 형님으로 말할 것 같으면 형님들의 POE 생활을 더 쉽게 만들어주는 바로 이지바비 형님입니다. 우리 형님이 영어를 굉장히 잘하세요. 영어를 잘하시다 보니 해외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을 해주시거든요. 빌드에 대한 이해도와 설명이 아주 끝장나시는 우리 형님. 무엇보다 목소리가 장난이 아니시긴 해요. 제가 대회 준비할 때 한번 멱살을 잡은 이력이 있어요. 멱살 잡고 저 좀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새벽까지 과외받았던 그 전설의 멘토이시기도 합니다. 자, 디스코드 그 소리 한번 테스트하고 갈게요. 아, 깜짝이야, 씨. 아, 잠깐만요.
야!
잠깐만요. 아, 깜짝 놀랐잖아요. 우리 형님, 이지바비 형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드리는 이지 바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나 진짜 너무 궁금한 게 형님 영상 중에 이런 걸 봤어요.
네.
최근에 이렇게 올려주셨잖아요. 5액짤 무기로 다 패는 치명타 석궁 아마존. 어그로를 끄시는 건 좋은데 잘못하시면 저 여기 지금 총 있거든요. 총? 총 있는.
이미 썸네일로 맞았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네.
<laughs> 다른 구독자한테 사기치는 건 내가 용서를 하는데 나한테 사기치는 건 용서가 안 되거든.
그래서 불렀구만. 이 새끼가 제대로 진짜 5액짤로 진짜 가는 건가 아닌가?
<laughs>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진짜 이거 뭐 5액짤로 되는 거예요? 아니면 뭐 더 필요한 거예요?
무기가 5액짜리고 나머지 다 1액짜리 장비들로 저항만 둘둘하고.
준비해야 돼. 그러면 제가 지금 진짜 농담이 아니고 스킬 gem도 없고 템 낀 것도 없고 jewel도 없고 아무것도 없거든요. 안 그래도 어제 좋은 걸 하나 먹어가지고 완주를 먹었어요, 형님.
오케이.
완주 먹어봤어요?
이렇게 또 버티네.
<laughs> 아니, 아직도 완벽한 jewel을 못 먹은 사람이 있단 말이야? 하여튼 그거 먹어가지고 내가 지금 <laughs> 신성한 orb divine 지금 3개까지는 있는데 비상금으로 남겨놔야 되니까 제가 한 2개까지는 투자를 해볼 의향이 있어요.
아, 느낌상 하나 쓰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아, 진짜?
그게
헌트리스에서 아마존으로 전직해서 석궁을 들고 사냥을 하고 계시는데 혹시 그 빌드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정확합니다. 첫날로 돌아가 봅시다. 우리 다 런치하고 나서 이제 첫날 딱 시작했는데 뭔가 이상해. 일단 클리어패 갔는데 뭔가 이상하잖아. 내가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무너져, 내 세상이 무너져 내렸어. 나는 parry 흘려보내기 하면서 멋있게 딱 카운터 탁 때리면서 이거 하는 걸 재밌게 즐기려고 했는데 그걸로 액트 2까지 갔어요. 도저히 안 되겠네. 그러다가 소용돌이 발견해서 소용돌이 열심히 또 즐기고 하다가 이제 매핑에 들어갔는데 원래 구상했던 번개창 빌드가 있었어요. 번개창 빌드를 좀 해보는데 제가 또 약간 반골 기질이 너무 OP build면은 또 재미가 없어요.
아, 우리는 그거를 홍대병이라고.
<laughs> 이게 번개창이 너무 많이 하잖아요.
<laughs>
그런 거를 좀 안 하는 습관이 있어. 뭐 또 없나? 이러다가 해외 스트리머들 방송 보는 걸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방송 끄고 방송 한 4개씩 켜놓고 보는데 루트라는 제가 자주 보는 해외 스트리머가 석궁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석궁이 마침 버프가 됐죠. 이거 안 할 이유가 없는데 해가지고 이제 세팅을 해서 플레이하게.
사실 저는 아예 석궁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석궁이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이번에 말씀하신 것처럼 상향도 돼가지고 굉장히 나쁘지 않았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오늘 세팅해주시는
그런데 호러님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창 던질 때 되게 행복해 하시던데.
그쵸. 근데 <laughs> 질투하는 거예요, 지금?
버려? 나 다 봤어. 일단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은 다 지금 영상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대재앙의 흔적 퀘스트 같은 경우는 지도를 보시면 아틀라스 보시면 타락이 된 지역이 있어요. 타락이 된 지역이 중심부 쪽에 보면은 무슨 이상한 굉장히 강렬하게 빨간색으로 마크가 되어 있는 데가 있는데 거기 들어가셔서 거기 있는 맵을 클리어하시면 그래서 추가적으로 애들 보스가 하나 나와요. 걔 잡아서 딱 기다리고 있어요. 도리안이 짠 하고 나타나고 포인트 주고 총 15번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나머지 10포인트는 아틀라스에 있는 보유지도를 완성하시면 됩니다. 좋은데요? 좋은데요?
초집중 중.
좋은데요? 완전 달라졌는데요?
좋죠?
와, 정신무장.
아니야, 나 지금 내가 집중해서 그래.
이게 역시 군인의 그거 딱 그거예요. 정신을 무장시키니까 사람이 달라지잖아.
그럼 정신을 무장시키고 돈을 썼지. 못 잡으면 저 이거 하지 마세요 이렇게 빌드 올리겠습니다.
이 정도면 액트 다시 밀어야지.
씨야! 뭐라고?
액트 1 가서 베이라 100번 잡으세요. 이거 못 잡으세요.
야!
<laughs>
아! 내가 잡고 만다.
이거는 100번 가야 돼. 깜지 가야 돼. 이거 안 되겠다.
베이라야! <laughs> 베이라라고!
네, 베이라니까. 이걸 왜 부르는 거야? 더 붙어도 돼요. 붙어서 때려야 정확도가 더 올라간다는 거 알고 있어요.
그걸 처음 알았어! 아, 잡았다! 잡았다!
이게 격동, 이건 안에 있어야.
오늘의 피팅 점수. 자, 일단 가격은 42핵짤 정도 들었고, 첫 번째가 번개창이었으니까 별 하나 뺄게요. 별 하나 뺄게요.
번개창은 따라갈 수 없어.
왜냐하면 번개창을 따라갈 수는 없을 것 같아. 번개창을 따라갈 수는 없고, 생존도 뇌 빼고 사냥은 좀 어려워.
번개창은 못 따라가.
그래서 별 하나 뺄게요. 그리고 조작 별 5개는 딸칵 빌드입니다. 별 5개는 딸칵 빌드고, 오케이 오케이.
돌격하라.
그리고 간지는, 제가 간지는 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laughs> 왜냐고? 내가 총을 좋아하기 때문이지. 피팅해보고 사냥도 해보고 점수까지 매겨봤는데, 남들이 하는 번개창, 아 이젠 너무 지겨워, 좀 다른 걸 해보고 싶다 라거나 석궁 쏘는 모션들 있잖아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 하는 거, 이런 거 한번 즐겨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 이 빌드 완전 추천드립니다. 관련된 내용들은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여기 이지바비 채널 있거든요. <laughs> 저는 AS를 해주는 곳이 아니어서. 오케이.
아직 구독 안 했어요?
아우 능글 맞아. 아우.
안녕. <laughs> 오늘 재밌게 했습니다.
들어가세요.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네.
안녕.